안녕하세요. 희노애락 골프의 골미녀입니다. 최근 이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최근 KLPGA 대세로 등극한 윤이나 선수가 대회 출전을 잠정적으로 중단을 선언한다 라고 발표했다고 해요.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요. 최근에 우승도 하고 무엇보다 어마무시한 장타력을 보여주면서 괴물 신인으로 등극한 선수라서 이게 머선 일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를 살펴봤더니 이유인즉슨 지난 6월 16일에 열린 DB그룹 한국 여자 오픈 메이저 대회죠. 그 한국 여자 오픈에서 오구플레이, 즉 자신의 볼이 아닌 다른 볼로 플레이를 하고도 이걸 한 달간 숨겼다는 거예요. 다행히 한 달 뒤인 7월 15일에 자진 신고를 했지만 이 경기 중에 바로 신고하지 않고 한 달이나 숨겼다가 신고했다는 게 문제의 소지가 있는 거죠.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 한국 여자 오픈의 1라운드의 15번 홀에서 그 윤이나 선수가 한 티샷이 러프로 날아갔고요. 누군가가 여기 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 볼로 세컨 샷을 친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 윤이나 프로의 볼이 아니라 로스트 볼이었던 거죠. 그런데 선수라면 이 보는 순간 자기 볼인지 아닌지 알거든요. 우리 아마추어도 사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뭐 깊은 러프에 있어서 뭐 볼이 안 보였다, 그래서 착각했다 하더라도 세컨 샷을 치고 그린에 올라간 공을 이제 마크하고 짚는 순간에는 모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윤이나 프로는 그 순간에도, 그리고 그 경기가 끝날 때까지도 규정 위반을 했다는 것을 신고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고 그 다음날 2라운드까지 치렀던 거죠. 그래서 이 한국 여자 오픈에서는 이제 윤이나 선수 같은 경우에 2라운드에서 컷탈락을 해서 대회를 마쳤지만 그 이후로도 한 달 동안 다른 대회에 아무 말 없이 참여했다가 최근에 그 에버콜라겐 퀸즈 크라운이라는 대회에서 우승까지 거머쥐게 됐어요. 근데 이 대회에서 1라운드부터 1위를 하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대회에서 너무나 인상적인 경기를 펼쳐서 팬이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만난 분도 원래 골프에 흥미를 잃었는데 이 윤이나 프로의 경기를 보고 다시 골프에 흥미가 생겼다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 폭발적인 장타샷이 굉장히 사람들의 매력을, 사람들로 하여금 매력을 느끼게 하는 그런 윤이나 선수의 플레이였는데요. 평균 비거리가 250에서 260m라고 해요. 그리고 더 때리면 거의 300야드까지도 때릴 수 있는 파워와 어마무시한 스피드를 보유한 그런 선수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웬만한 파5에서는 two on try는 기본이고, 또 이 장타 선수들은 또 정교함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정교함까지 갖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 이 친구 앞으로 KLPGA 씹어먹고 곧 미국까지 진출하겠다, 이렇게 예상을 할 정도였죠. 게다가 이제 매너나 겸손함도 갖췄다고 모두 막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직 때가 덜 묻어서 굉장히 매너 있다. 그래서 뭐 캐디한테 퍼터를 건넬 때도 인사하면서 공손하게 건네고 뭐 이런 화면들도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이 선수가 한 달 동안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 게, 제가 윤이나 선수를 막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골프에서는 심판이 매번 쫓아다니면서 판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스스로가 룰을 지키면서 판정하는 그런 심판이 되어야 하는 플레이를 하는 그런 스포츠인데요. 엄격한 프로의 세계에서는 더욱 그렇겠죠. 그런데 자기 자신이 오구 플레이를 했다는 걸 알고도 신고하지 않은 채로 한 달간 시합에 나가면서 엄청 신경이 쓰이고 찝찝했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아마추어지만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티샷을 하고 그때는 저는 페어웨이에 떨어졌어요, 공이. 근데 제 볼인 줄 알고 아마 그 지점에 떨어졌다고 캐디가 알려줘가지고 제 볼인 줄 알고 세컨 샷을 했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 볼은 볼의 회사도 같았어요. 그날 제가 캘러웨이를 쳤는데 캘러웨이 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컨 샷을 쳤는데 그린에 올라가서 이제 마크를 하고 공을 집었더니 그 숫자, 넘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에이, 내가 프로도 아니고 그 지점에 내 공도 떨어졌을 테니까 그냥 쌤쌤으로 치고 넘어가자 이랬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그 뒤로 너무 찜찜한 거예요. 다른 홀에서도 지나가면서도 계속 간간히 막 생각이 나고, 아, 그때 내가 동반자들한테 얘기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물론 그날 제가 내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마추어인 저조차도 굉장히 불편함과 찝찝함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런데 규정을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프로 입장에서는 얼마나 불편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 어린 선수가, 윤이나 선수가 만으로 19살이거든요. 이 어린 선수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더라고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가 이런 규정 위반을 바로바로 신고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다는 것은 절대로 묵과해서는 안 되겠죠. 일각에서는 이 오구 플레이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어서 뒤늦게 자진 신고를 했다라고 하면서 약간 괘씸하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뒤늦게라도 자진 신고를 한 거는 굉장히 다행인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진 신고를 접수받고 이 한국 여자 오픈 대회에서 윤이나 프로는 뒤늦게 1라운드에서 실격 처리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대한골프협회에서는 이제 윤이나 선수에게 어떤 징계를 내릴지 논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이 오구 플레이하고 나서 신고하지 않은 이 한 달 동안 그 기간에 거둔 에버콜라겐 퀸즈 크라운 대회의 우승도 취소될 수 있다고도 하는데, 이건 좀 지켜봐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이나 선수가 올린 공식 사과문에 이렇게 밝히고 있더라고요. 앞쪽에 있는 깊은 러프에 공이 있다는 주변의 조언에 따라서 저는 저의 공인 줄 알고 그걸 오해하고 플레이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곧 저의 공이 아닌다는 걸 알게 됐고, 이 처음 겪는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순간 판단이 서지 않아서 결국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플레이를 이어갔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어서 그러나 선수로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고 변명의 여지가 없다라고 밝히면서 자신의 그 미성숙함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깊이 들여다보겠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 나은 선수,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라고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어쨌든 만으로 19살에 아직 어린 선수긴 하지만요. 윤이나 선수가 프로 골프를 친 게 짧은 기간이 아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쳤기 때문에 오랜 국가대표 경력을 가진 선수로서 이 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좀 오점을 남기게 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윤이나 프로가 이렇게 또 얘기를 했죠. 선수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며 변명의 여지가 없다. 동시에 성적에만 연연했던 지난 날들을 처음으로 되짚어보면서 반성하는 시간을 갖겠다라고 이렇게 밝혔던 만큼 반성의 시간을 갖고 잘 회복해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늦었지만 자진 신고를 하고 그에 상응하는 징계를 받은 후에 잘 회복해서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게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굉장히 훌륭한 선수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고요. 지금 이 순간 가장 힘든 건 윤이나 선수겠죠. 그래서 우리도 악플이나 조롱보다는 잘못한 그 행위에 대해서는 따끔한 충고를 보내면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 어린 선수에게 따뜻한 격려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윤이나 프로님, 이 일을 계기로 더 크게 성장하는 선수가 되기를 응원할게요. 희노애락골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